일로와. 너 일로와. 일로와.
너무 말을 안 해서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이 단호닭이 제가 원래는 그냥 일반 닭가슴살을 먹었었거든요. 근데 너무 물리는 거예요. 너무 퍽퍽하고. 그래서 아, 이거 좀 맛있는 닭가슴살이 없을까 하다가 이제 친한 누나가 다노샵 친한 누나가 이 브랜드를 추천을 해줘서 그때부터 이제 일반 맛을 먹기 시작했었어요. 일반 맛을 먹었었는데 일반 맛도 사실은 닭가슴살이랑 맛은 약간 다르지만 어쨌든 물리거든요. 근데 이거는 약간 매운맛이라서 닭가슴살 맛보단 그래도 좀 매운맛이니까 그나마 먹을만 한 것 같아요. 원래는 이거 먹으면서 핸드폰을 보는데 핸드폰을 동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핸드폰을 보지를 못하네요. 그동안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이게 하루 일과가 그냥 일 갔다가 운동 갔다가 이거 먹고 좀 이따가 자고 그게 끝이거든요, 평일은. 그래서 뭔가 찍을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안 올리고 있다가, 아니 그래도 104명이나 있는데 104명이 나를 기다릴 수도 있으니까 안 기다릴 수도 있지만 <laughs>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한번 찍어보자 해서 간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<laughs> 아, 이게 혼자 말하는 게 진짜 뻘쭘하구나. 유튜버들이 대단하다. 제가 하는 말 다 알아들으시죠? <laughs> 내가 말하면서도 지금 뭐라고 말하는지 잘 모르겠어. 그냥 어떤 컨텐츠를 만들까 그런 생각도 많이 하는데 일상이 너무 똑같으니까 컨텐츠를 만들 게 없더라고요. 운동하는 거 찍기엔 제가 그렇게 막 운동을 잘하는 편도 아니고 그냥 열심히는 하는데 잘하는 편은 아니고, 그래도 아직까지 104명, 104분이나 저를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렇게 막 재밌는 사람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를 구독해주시는 게 어디예요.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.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고 싶습니다. 저도 할 수 있다면. 오늘 밤엔 이 영상을 편집을 하고 바로 올리고 자려고요. 어제도 좀 늦게 자긴 했지만 그래도 쇳불도 단 김에 아시죠? <laughs> 까먹었어. 뻘쭘하니까 자꾸 웃는다. 그쵸? 신호 일로와. 저 영상을 저희가 아니고 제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는 언제나 좋은 거니까요. 신호가 불편해하네요. 그럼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준우야 너도 안녕. 안녕. 안녕.